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. 오늘은 참치회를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참치가 뭐 부위별로 막 이렇게 왔는데 사실 참치회 몇 번 안 먹어봐서 이 부위가 어느 부위 어느 부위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. 그건 몰라도 먹는 건 잘 먹어요. 참치회가 5만원짜리라고 하더라고요. 오늘 마녀가 통 크게 한번 쐈는데요. 저희 컨텐츠는 이제 음식에 따른 혈당 변화를 참고하실 만한 그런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. 그런데 사시미 많이 들어간 것 같죠? 마녀가 먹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꼭 얘기하더라고요. 댓글로 이런 요청이 있었다고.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하셨으니 오늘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받아지는 느낌이 사시미 막 느껴지더라고요. <laughs> 사시미? 아, 잘 먹겠습니다. 참치회를 먹을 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에다 싸가지고 이렇게 먹는다고 해요. 전 있으면 다 잘 먹는데 뭔가가 이렇게 막 땡겨서 먼저 찾아 먹고 이런 음식은 거의 없거든요. 회 같은 것도 제가 먼저 먹자고 해서 먹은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, 평생. 참치회를 한번 누가 사줘서 먹었는데 거기 사장님이 눈을 어떻게 해갖고 막 소주에다가 막 이렇게 해갖고 타줬어요. 원래 남한테 안 주는 건데 준다 그러면서 주는데 벌칙 수행하는 느낌이었어요. 상 준다 그러면서 생일빵 만든 느낌이랄까? 솔직히 이게 어느 부위일지 예상도 못하겠어요. 근데 아시는 분들은 다 알겠죠? 와사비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게 아니고 참치가 불쌍해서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. 그런 게 있어요. 저는 비싸고 막 좀 귀한 음식을 먹잖아요. 뭘 음미하면서 막 그렇게 먹는 편이 아니거든요. 사준 사람, 준비해준 사람한테 조금 미안한 느낌. 아, 이거 내가 되게 맛있는 거 뭐 이렇게 주는 거야 라고 했는데 먹는 사람이 어 맛있네 이러고 <laughs> 먹어버리면 빈정상하잖아요. 장어 같은 것도 2kg 뭐 이렇게는 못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1kg도 간신히 먹는다 그러고. 근데 저는 2kg, 3kg 혼자서 계속 먹어요. 남들은 막 느끼해서 못 먹겠다 그러는데 전 그런 거 없던데요. 회는 맛있는데 비싼 음식을 먹으면 와이프가 차려주는 저녁밥보다 특별히 막 더 맛있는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특별하게 뭐 낫다라는 뭐 만족감은 솔직히 <laughs> 아, 제가 참치회를 먹을 줄 몰라서 너무 맛없는 방법으로 먹었다라는 그런 댓글이 달릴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요. 아, 근데 이게 5만원? 비싼데? 마녀가 먹으라고 주니까 이렇게 아무 말 없이 먹고는 있는데 이거 1인분은 아닌 것 같은데요. 좀 마녀가 돈 많이 버나? 짠순이가 이렇게 배포가 커지다니. 아, 잘 먹었습니다. 다들 이제 뭐 이쯤 되면 대충 아시잖아요. 혈당은 안 올라갈 거예요. 뭐 올라가겠습니까 이게? 안 올라갈 것 같아요. 오늘도 느끼지만 제가 보기에 제가 고상한 참치 횟집에서 참치회 먹는 것보다 참치를 잡는 거, 그게 더 어울린다랄까. 오늘은 참치회를 잘 먹어봤고요. 혈당은 상당히 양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밖에서 마녀도 참치회 먹고 상당히 기뻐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번 영상은 마녀에게 헌정하는 영상입니다. 잘 먹었습니다.